이게 학교 교육은 사실은 교과서 교육인데 우리가 이제 알세강 대표님 늘 말하는 게 뭐냐면 돈은 누구한테 있다? 내가 모르는 사람. 사람한테 있어. 근데 우리가 학교에서 사람을 배우냐고. 안 배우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 친구들하고 뭔가 문제가 있어. 그럼 누가 나서? 부모님이 나서.
어.
근데 아이가 그거를 해결해 갈 수 있는 경험을 해야지만 걔가 나중에 돈을 그 누군가로부터 가져올 수 있는 그 심리를 얻는데 그거를 다 차단하는 거예요. 근데 현장에서 그거를 보고 있으면 너무 안타까워요. 왜냐면 그 아이가 진짜 배워야 되는 건 이건데 그 기회를 그러니까 기회의 다리를 다 불사지르고 있는 거야, 부모님들이. 그래서 막 뭐라 해야 될까? 그리고 더 웃긴 건 애들이 막 그렇게 싸웠어. 근데 나중에 지들은 또 놀아. 근데 그걸 또 엄마가 나섰으니까 엄마는 곤란해졌어. <laughs> 그런 경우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아이들이 틀릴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고, 그리고 아이들의 교육이 문제가 아니라 내 자신의 교육에 좀 제발 투자를 하시고, 아이들은 안 가르쳐도 돼요. 제가 경험한 건 저는 공부를 전 엄청 열심히 했던 여자이기 때문에 공부의 끝판왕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공부해서 얻은 거 딱 하나예요. 인내. 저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나머지 제가 살면서 저도 밑바닥에서 올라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내가 그나마 이 정도 중산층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학교에서 가르쳐준 게 전혀 아무것도 없어. 다 사람하고 부딪히고 상처받고 힘들고 울고 그러면서 배웠더라고요. 맞죠, 피디님?
<laughs> 경험하고 인내하고 다시 부딪히고 경험하고 인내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리고 그 안에서 돈도 벌리지만 참된 의미도 알아가는 것 같아요. 참된 의미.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네, 시청하신 분들, 네, 그 사교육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오히려 자신의 사교육을 좀 하십시오.
<laughs> 네.
제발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피디님 2023년 나의 수입의 목표, 개인 성장의 목표 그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2023년에는 제가 인스타에다가 이제 연봉 5억, 월 매출 1억, 네, 월 1억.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달성하게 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매일 하고 있어요. 자기 전에도 하고, <laughs> 일어나서도 하고, 네, 계속 얘기하고 다니고, 그냥 그걸 책임지기 위해서 뭔가 행동을, 액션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목표 하나 더 있는데요. 제가 사실은 지금 건물도 하나 갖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4세대. 네, 15, 원룸 10개, 투룸 4개, 쓰리룸 하나 있는데, 월소득 지금 400만 원씩 나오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올해까지 해서 제가 그걸 하나 더 구입할 예정이고요.
네.
그러면 제가 일을 하지 않아도 800만 원은 나오니까 또, 네, 그래서 그걸 하나 더 만들자.
오. 오.
그런 생각이 있고, 사실은 이제 그 PCM, 이제 피플, 이제 어쨌든 마스터 클로징 하는 거, 사람을 클로징 하는 걸 마스터하는 일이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자영업자를 마스터한다고 하면 그냥 끝난 거예요.
맞아. 얘기 끝난 거야.
그냥 끝난 거예요. 그냥 누굴 만나면 자영업자를 마스터했어.
맞아.
그러면 이제 뭐 의사도 가능하고 그냥 진짜 그 다음엔 앉혀만 놓으면 되는.
끝난 거야. 음. 음.
네. 그냥 이어이어만 가면 되는. 네.
어, 그냥 사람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그게 자영업. 네, 사람이에요.
사람이기만 하면.
네. 유형, <laughs> 형체가 있는 분. 네. 사람이면 진짜 되네요. 네. 그래서 무조건 이제 마스터하자. 근데 여기에도 분명 인내하고 배우고 이제 행동하고 똑같잖아요.
음. 음.
또 맥락은 똑같은데 어쨌든 배움에 인해서 배우는 사람들의 이제 함께하는 시간.
맞아요.
사실은 저도 이제 그 여기에 들어오는 교육 빼고는 제가 주 4회 들어오잖아요.
음. 네.
엠에프케어까지.
네.
근데 주 4회 시간 빼고는 제가 그 PCM 끝나고 나서도 책을 읽고 자요.
음.
근데 그 시간이 사실 일주일에 뭐 20시간?
아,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하루밖에 안 된다고 해야 되나? 뭐, 끼케야 하루 정도는 되겠죠.
네. 그쵸.
근데 그 남은 일주일에 하루는 사실 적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좀 더 그걸 이제 배우는 거, 이렇게 늘려야 된다는 걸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머리에만 넣는 것보다는 또 아무래도 이제 행동하는 게, 예, 결국에는 행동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똥이 된다.
음. 필드. 음.
대표님 말씀처럼. <laughs> 네, 그리고 네, 레버리지.
정말 맞아요.
이제 레버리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대표님의 말씀대로 이제 나눔을, 제가 쓸 사람은 쓰고, 뭐 택배라는 모든 것도 이제 분담을 하면서 제가 또 따로, 네, 따로, 따로 집중해야 될 곳에 더 집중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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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네, 여기 와서 요즘에 들어서 지혜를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아니면은, 네, 아니면 삽질을 한 달을 해야 될 수도 있고, 1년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여기 들어와서 배우는 건 되게 뭐라고 했나?
음.
저는 항상 듣고 나면 혼자 새벽 한두 시까지 책을 보거든요. 두세 시까지도 볼 때도 있어요.
음. 음.
아침에 겨우 막 정신없이 나갈지언정 오늘 막 너무 이게 충만한 거예요. 저녁에 이거 듣고 나면.
음.
막 울고도 충만해요.
<laughs>
왜냐면 이걸 했을 때 플러스가 되는 건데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온 거잖아요.
맞아요.
그럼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되고 여튼 제가 플러스 only no minus only plus만 보이기 때문에 네, 요즘은 네, 너무 행복합니다.
음. 음. 음.
네, 너무 행복해요.
아.
네.
근데 저는 피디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지혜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게 저도 PCM을 들어올 때 돈을 못 벌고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레버리지를 되게 잘 썼어요. 저는 학원 일을 안 해도 돈이 나오게 만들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서 정신병이 더 빨리 온 거야. 인간이 너무 또 그러면 안 돼. <laughs> 이 일을 좀 해야 돼. 근데 일을 안 해도 돈이 들어오면서 쓸데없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잡념이 들어오고 똥이 머리에 찬 거죠. 근데 아이스강 대표님 만나고서 제일 먼저 힘들었던 이유가 똥을 빼려면 그냥은 못 빼서 이걸 흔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내가 흔들다 보면은 내가 예전에 되게 잘난 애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수면 위로 둥둥 똥덩어리가 뜨는 거야. 근데 내가 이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야. 왜냐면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이게 나라고? 이러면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요. 근데 아픈 거를 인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똥덩어리가 하나씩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예전과 다르게 세상을 저는 바라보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 부자들이 찍은 뭐 동영상, 책 정말 많잖아요. 정말 멋지고 감사한 분들이 많잖아. 왜? 그거 말 안 해주고 혼자 그냥 몰래 이렇게 하고 죽을 수도 있는데 죽기 전에 정말 큰 부자들은 다 나눠요. 내가 어떻게 올라왔는지 노하우라던가 그런 걸 교육이나 책으로 정말 다 나눠요. 나눌 게 없는 사람이 그냥 세상에 약간 그 뭐라 내가 그 정말 짐승 같은 <laughs> 짐승 같은 그거고 나눌 게 있는 삶을 살다가 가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근데 그분들이 주는 그거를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인생이 안 바뀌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지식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받아들여서 행동을 할 때 지혜로 바뀌면서 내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피디님도 지금 아까 그 울었던 사건은 내가 볼 때 똥덩어리 이거를 <laughs> 한번 쉐이킹을 하신 것 같고 지혜를 모아서 2023년에 아유 뭐 5천 아 5억 끄떡없지 뭐 그냥 가뿐하게 <laughs> 가뿐하게 가실 거라고 정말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피디님 이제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요즘 더 많이 느끼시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바뀌니까. 내가 바뀌니까. 근데 이제 PCM 교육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께 좀 권하고 싶은지 그것도 여쭙고 싶어요.
PCM은 정말 간절한 사람에게 권하고 싶어요.
아,
너무 간절하고 내가 지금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길을 모르는, 길을 잃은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데도 우리가 뭐 이제 영업직이 아니면 급여는 한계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알려주고 싶고 사실은 이걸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그런데 못 알아들으세요.
<laughs> 맞아.
못 알아들어요. 네, 이건 또, 이거는 아무에게나 알려줘도 못 알아들어요. 정말 정말 우리가 아까 그 좀 이제 하영 PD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제 그 기득권님께서도 이제 이제 촬영을 하셨다.
음. 네, 맞아요. 들어와서.
근데 그분도 그 위에 기득권자 정말 욕심이 있고 바로 딱 들으면 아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음.
그분들은 반드시 인하실 거예요. 저는 확신해요.
아, 어,
그런 분들에게 저는 들으면 아, 이거야 바로 아실 것 같고 사실은 힘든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분들이 더 빨리 알아챈다는 거?
음, 음, 음. 맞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동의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만나는 사람에게 꼭 그냥 계속 얘기해주고, 한 시간씩 통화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제가 항상 이동 중에 그냥 계속 이게 너무 좋다 보니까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면 아니면은 뭐 과일 먹어도 하물며 과일이고 뭐든 나눠주고 싶잖아요.
아, 좋은 게 있으면, 맞아.
이게 너무 충만하니까 그냥 막 그냥 누가 통화하다가 그냥 옛다 그래. 너도 주고 싶다. 옛다 너도 주고 싶다. 그냥 계속 통화를 하는 거야. 한 시간씩 막.
어,
만나고 싶대요, 저를. 아니, 저는 만날 시간은 없어요.
어,
계약할 시간 빼고는 만날 시간이 없어요.
음,
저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아니, 만나는 건 좀 그렇고 이제 통화만, 예, 통화만 이렇게 가끔씩 전화 드리겠다.
어, 어,
너무 고맙다.
음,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사실은 너무 고맙다보다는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맞아. 음,
이걸 제 11년을 보여주면서 이래 이래 이랬었는데 사실 이게 지혜인데 이러면 6년 안에 여기를 오고도 남았을 텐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음, 음, 음.
저는 알겠는데 이걸 모르는 게 너무 안타깝고 네, 아무튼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그냥 충만해요, 지금. 너무 충만하고, 네, 네. 남편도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기를, 어, 행복해 보인다. 뭔가
어,
저한테 아니 이렇게 성공 안 하는 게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옆에서 지켜보면서. 네. 저보고 반드시 저는 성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런 걸 보면서 좀 인정해주는 모습, 남편으로서 저를 인정해주는 모습, 그리고 이제 주위에서도 조금 얘가 대화가 달라졌네라는 얘기하면 이렇게 눈동자가 확장돼 보이, 동공 확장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요즘 제가 좀 배운 걸 자꾸 써먹잖아요.
네,
이게 예, 현장에서 이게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맞아.
그래서 너무 이게 진짜 함께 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너무 그게 막 그냥 막 나와요. 이게.
음,
저는 책을 보면 아까 모른다고 했잖아요. 50권 읽어도 말을 할 줄 몰랐는데 어느 순간 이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네, 일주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네. 매일 듣고 싶습니다. <laughs> 저녁마다.
정말 PCM은 알스강 대표님이 늘 말씀하시는 게 함께하는데 비밀이 있다라고 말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어, 정말 사이비 종교랑 전 한 끗 차이라고 생각도 해요. 왜냐면 제가 네트워크를 거의 사이비 종교식으로 거의 빠져 있다가 구출당한 케이스거든요. 아이스강 대표님 만나서. 근데 거기에 빠져 있던 것과 내가 이 PCM을 만나서 내 인생을 약간 재해석하면서 아팠죠. 내 인생을 재해석하면서 내가 멍청한 선택을 했고, 내가 날려버린 시간, 내가 저질렀던 잘못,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엉엉 울었어요. 너무 내가 한심하고 너무 그냥 속상해서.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세상을 뭐랄까 바라보는 눈도 달라졌지만 내가 선택하는 것들에 있어서 실수가 적어지니까. 그러니까 PCM을 만나고서 저는 제가 이제 피디님에 비해서는 정말 작은 돈이지만 <laughs> 제가 이제 현금 자산, 그러니까 애가 부동산 이런 걸 잘 모르니까 현금 자산으로 쥐고 있었는데 대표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이렇게 현금 자산을 들고 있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멍청한 건지도 몰랐어요. 저는 제가 그렇게 막 남들은 6억 모았다고 하면 헉! 이러니까 난 내가 잘하고 있는 줄 알았지. 근데 딱 아이스강 대표님 만나서 딱 1년 만에 8억으로 불었어요, 재산이. 그러니까 이게 누가 말하면, 누가 보면 이거 사기라고 할 수 있지만 난 내가 경험했으니까 말할 수 있지. 사기가 아니라고. 근데 이게 내가 갑자기 막 돈 버는 모든 막 묘수를 부리는 건 아니지만 관점이 전부예요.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관점. 알아보는 눈, 그리고 선택하는 눈, 걸러내는 눈, 그리고 거짓인 것들을 내가 거짓이라고 알아보는 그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어리석은 어떤 선택을 했던 건 다 몰라서 그렇게 한 거지. 내가 알았으면 그렇게 안 했을 거거든. 그래서 PCM은 사실은 다 필요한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모두가 다 자기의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도 않고 모두가 다 절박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지도 않으니까 어쨌든 필요한 분들과 이렇게 저희가 소소한 인연을 맺어서 지혜의 눈을 가진 우리 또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멋진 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피디님, 다음에도 다른 인터뷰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자주 불러주세요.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